어, 인사합시다. 언제나 보듯.
고멤. <laughs> 고멤.
<laughs> 그리고 오늘은 이 친구가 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laughs> 잘못 들어서 큰일 날 뻔했는데 일단 여기 왔고요. 롯데월드에서 코로나 걸리면서까지 잡은 티켓 하나고요. 재석이 가자.
이거 떼어간 사람 없겠지?
야, 내가 내가 데려가. 야, 나 위에 나 높은데 못 가. 나 높은데 못 봐.
어? 아.
야, 저거 여기에 못 뜬다 그랬어.
어?
여기 여기 나 높은데 못 봐.
뭐 어떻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내가 뭐, 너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해줘야 돼?
잠깐만, 저기 저 천장 있는 데 가자.
옛날에 포켓몬 이거 아니지 않아?
그랬나? 몰라?
아, 사, 아, 사람 많다.
재석이 안녕. 야, 저기 가방 많은 사람 있네. 나 올라가 볼까?
올라가? 그래? 나 못 잡았다.
나 폰, 폰 떨어뜨리면 큰일 난다. 재석이도 떨어뜨리면 안 돼.
만약에 하나 무조건 떨어뜨려야 한다면? 재석이.
재석이.
핸- 핸드폰.
재석이.
재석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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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원이랑 오만 원이랑 고르라 그러면.
아.
와.
야. 야, 뭐, 못 노는 거지.
야, 영화관 특전도 아니고 <laughs> 십만 원.
영화관 특전도 하루 만에 끝나지.
<laughs> 야, 여기도 업자 개 많아.
업자들 있잖아. 아, 안 들어. 사람 앉아야겠지?
그렇겠지?
그래서.
이런 식이구나. 그래, 이렇게 좁은 공간을 이렇게 하면 어떡해. 어? 아니, 어, 뭐 괜찮아?
나는 근데 줄 서 있어도 안 되잖아.
어? 아, 하긴.
난 줄 서 있어도 못 들어가는데 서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나는 혼자 쓸쓸하게?
그거 뭐 어떻게 해?
일단, 일단 구경 좀 하자.
그냥 나 서 있다가 게임이 안 하고 빠질까?
<coughs> 그래?
여기 서 있어야겠네, 여기.
어, 공아지다. 어? 아, 못생긴 상어 있다, 못생긴. 그냥 가져가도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공아지래.
갤럭시.
자.
오늘 먹어볼 음식은 트위터에서 제일 유행한 <laughs> 동결건조 캔디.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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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볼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얼마였죠? 가격 알려줘야 돼.
아씨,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이요? 아니, 안 열리네요.
어린 친구들이 먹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어, 양아스럽게 해야겠어요.
<laughs>
이거 어, 맛있겠다. 오, 맛있어 보여요?
뭔 느낌인지 잘 모르겠어.
마시멜로, 딱딱한 마시멜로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딱딱한 마시멜로? 나 파란색.
음, 파란색이요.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음, 상큼해요.
인공적인 <laughs> 맛있어요.
<laughs>
내 딸기 향만 나는데?
동결건조는 없는 것 같은데? 맛있어요. 난 먹을만해요. 넌 별로야?
그 비틀즈 그냥 동결건조한 느낌이야.
그것도 있어? 비틀즈. 아, 그 동결건조하면 터지지?
동, 동결건조하면 이렇게 바삭바삭해지고 커지잖아.
응, 응, 응. 아, 그런 거구나. 음.
음.
음, 맛있어요.
저는 제 입맛은 안 나요.
음. 그러면 아프리카 가서 카카오 처먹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야, 끊어.
네.
<laughs> 끊어, 끊어, 끊어.
<laughs> 이게 손수퍼요.
미니 아크릴 스탠드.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팬배지는 솔직히 그 기대가 없어요.
네. 제가 뜯, 뜯어도 됩니까?
<laughs> 네.
준수, 아니, 아니.
파랑색부터 뜯읍시다. 음, 아니, 상어가 나오면 매우 럭키지만 솔직히 안 믿고요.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어, 파란색인데?
설, 어?
어?
이거 누구야? 아, 아, 기정스. 아, 순수. <laughs>
<laughs> 어, 예쁘다, 근데. 너무 예쁘, 엄청 크고 예쁘다.
기정스.
이거는 <laughs> 캔배지가 아니라 방, 야, 이거, 이거 들고 전쟁 나가도 되겠는데요?
오, 두꺼워. 그러면 준수를 <laughs> 상어로 바꿔요.
알아서. 준수해. 아, 준수를 상어로?
어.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야, 아버지를, 아버지 고려장 보냈네, 고려장.
<laughs> 아버지. 빨간색이에요, 일단. 일단 빨간색이에요.
어, 나도 빨간색이.
아, 왜 그래? 반응 왜 그래? 싫어?
아니, 이거 교환 안 돌리면 안 되나?
왜? 누군데? 너가 누구야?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어! 영종씨! 랑?
어, 아니지! <laughs> 어, 이거 나, 나 성공적인데? 어, 괜찮아요, 이렇게. 야, 인형 가, 가방에 넣, 넣고 나 여기 앉으면 안 되나?
알았어.
<laughs> 랜덤 유니폼 키링 뜯어볼게요.
<laughs> 네. 여기, 여기서 찍어주세요.
아, 아, 예. <laughs> 아, 너무, 너무, 너무.
<laughs> 너부터 해봐. 지상고가 중요해. 차라리 다음이.
아.
아니야?
아니, 내가 숫자를 몰라가지고. 아, 죄송. <laughs> 아, 지상군 줄 알았어요?
빨간색이야? 기종이 사 번이야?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어? 이십이 번.
어?
그러면 초원인가 보다.
음.
네.
네. <laughs> 아, 이거 얼굴 안 나오고 못 뜨니까, 그냥.
<laughs> 그냥 달고 다녀야겠다.
어, 그냥 뭐 자기 만족한 랜덤 아크릴 미니 스탠드예요.
왜 나 초원이 좋아해? 여기서 누구 나와야 되냐면요.
네.
수진이요. 왜냐면 우리 수진이는 여기서밖에 안 나오거든요?
랜덤 미니 아크릴 스탠드.
어?
어? 바로 나왔어요?
아기 상어!
어? 어, 되게 작다, 근데 이거.
어? 진짜 레알 미니인데?
어? 이거는 교환 돌립시다. <laughs> 수진이로.
아, 쌍둥이다.
진짜 작긴 하다.
응, 오천, 사천팔백 원?
이거 얼만데? 어.
어? <laughs> 세트네.
아, 중복.
아, 우리 이거 네 개야?
어, 네 개밖에 없던데?
어?
이게 띠부.
이거 다섯 개여야 되는데?
응?
여기 섞였나?
아, 섞였다.
아, 섞였다. 이것도.
너가 해, 마지막은.
알았어.
중간 점검이에요, 중간 점검.
파란색이에요, 일단. 어?
어?
아, 공태성! <laughs> 야, 개노삼 다 모았어.
<laughs> 개노삼이다, 개노삼. 아, 귀엽다, 근데 이거.
개노삼 다 모았어.
세상에 귀여워요, 얼굴이.
개노삼, 개노삼 가져야겠다.
응.
아, 수진이가 없네.
이것이 세 장?
네. 어? <laughs> 아기상어.
아, 말벌 나왔습니다.
네, 아, 나도 좋아요. 잉. 아, 귀여워.
아.
나 성공. 아씨, 너 뭐 하는 거야?
아. <laughs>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너 똥손 어떡할 거야?
아, 이거 준수 뽑고 운이 다 한 것 같아, 지금.
<laughs>
이거 두 개 뽑고 지금.
아니, 수진이가 없는 게 말이 돼?
야, 뽑아줄게.
아, 지상호 꺼져.
아, 잠깐만. 야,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 둘이 이거? 뭐야? 아, 죄송합니다, 일단.
아, 뭐 하는 거야? 아, 락스타 진짜로 스티커 안 사도 됐던 것 같은데? 아니야, 일단 뜯어봐.
아, 이, 뭔가 이상해요? 뭔가 안 들어있는 것 같아요?
티라노 참. 아, 공채성 몇 개야? 없어?
야, 진짜 안 들어있어!
어? 뭐임?
이, 이슈 발생. 진짜 안 들어있는데?
이따 그거 하자. 환불 원정대하고.
자, 랜덤 선수 티켓이에요. 이거 중요하댔어요.
아니, 수진이, 아, 락스타 몇 개야?
<laughs> 아, 락스피리 오지네.
<laughs> 진짜. 여기 누구랑 하냐면 지상고, 박병찬, 조재석.
응. 지상고.
아니야, 빨간색 나와도 돼. 영준이 아니면 재석이야.
아, 그래? 얘네는 그, 걔네 없어? 나머지 애들?
아닌가?
빅맨 없어?
아, 있나 보다.
오케이.
아, 재석이? 오케이. 자. 자.
자, 여, 김다은, 아.
따라다. 예뻐요? 괜찮아요? 어, 재석이.
오, 오.
오.
<laughs>
오. 진짜 안 돼. 초록, 초록색 안 돼.
아, 신유고, 신유고.
신유?
어.
아, 짱현이?
아버지.
아버지야?
어.
아, 씨.
<laughs> 아버지!
아버지. 아, 진짜. 파란색. 야, 나 파란, 어, 진재윤.
어? 오, 진짜요, 진짜요.
진재윤. 야, 나 파란색 잡인데?
어, 예뻐, 예뻐, 예뻐.
아, 진짜 파란색? 응? 파란색? 빨간색?
아, 미안. 그, 지상, 지상은 아닌데, 짱현이.
아, 진짜 아, 응. 짱현이? 아, 오케이. 짱현이.
아, 뭐야, 짱, 짱현이 왜 이거, 짱현이 오늘 약간 억까, 억간데, 이번에 약간? 아, 왜 이거.
야, 나 또 파란색인 것 같은데? 십사, 정희찬! 십삼 번 정희찬.
오, 좋아. 안 좋아?
어, 뭐가 좋아?
<laughs>
박병찬이 없는데. 일단 환불 원정대 하러 가죠.
네.